어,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다 돌아왔어요. 저희가 이제 정원제를 통해서 입관이 좀 많았어요. 총장님이 다 이제 오픈을 해달라 그래서 이제 진짜 오픈하면 안 되는데 다 오픈해드리는데 <laughs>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정원제 시스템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성북구 정릉에 있는 정릉 경희대 태권도 관장 백승현입니다. 저, 저희 아버지가 이제 제가 중학교 때 여기 도장을 처음 여셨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좀 굉장히 저희 집도 마-, 많이 힘들었었고, 어, 도장을 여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모험적이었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그 성장시켰던 도장에 이제 정체기가 좀 많이 왔었죠. 아무래도 이제 아버님 나이도 있-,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 중반부터, 어, 이제 관장으로 이제 아버지를 대신해서, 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백 명 초반 아니면 구십, 뭐 방학 때 되면 팔십 대까지 내려가고, 이게 아마 한 육, 칠 년 정도? 예, 제가, 제가 관장이 되기 전까지는 그 정도 인원수가 이제 계속 유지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반대했어요. 제가 여기 도장을 아버지에 이어서 한다고 했을 때 네가 원하는 목표치에 달성하기가 좀 힘들 거다 어, 라고 이제 많이들 말씀하셔서 저도 근데 사실 진짜 많이 흔들렸어요. 한 이 년 정도는. 그러다가 이제 태권십을 제가 이제 큰 맘 먹고 <laughs> 예, 이제 들어가게 가입을 하게 된 거죠. 이게 되게 스물스물 스물스물 스물 되게 아이들한테 퍼져나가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너무 만족하시고 그렇게 이제 일 년을 지내고 이천십팔 년도 이제 삼월 달 이제 입학 입관 시즌이 됐는데 그때 갑자기 인원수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막 하루에 열 명씩 받았으니까 그때는. 총장님이 제가 태권십 들어가자마자 총장님께 했던 질문들이 있었어요.
예.
삼월 달에 홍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애들 많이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했는데 총장님이 항상 말씀하셨던 게 절대 한 번에 애들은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
예.
어, 교육의, 어, 내 도장에 정착이 되어야 되고 이게 교육이 잘 되면 알아서 아이 엄마들이 문을 두드리고 찾을 것이다라고. 사실 처음에 안 믿었어요. 왜냐면 너무 급했으니까 저도.
그쵸.
정말 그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도장이 그런 형태로 이제 이미지가 많이 변경이 됐죠. 아버지 도장에서 제 도장으로 제, 저의 이제 철학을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는 걸 부모님들 보시고 되게 또 그걸 되게 좋게 봐주셨나 봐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부터 이제 입관 수가 이제 폭발적으로 계속 늘어났고 이제 삼월 이일 이때 개, 계약한 날, 입학한 날, 그날 열 명이 들어왔어요. 그날만. 그러면서부터 꾸준히 이제 도장이 꾸준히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삼월 달에 사오십 명 막 이렇게 들어온 건 두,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뭐 한 달에 열 명, 뭐 열다섯 명, 그 다음에 뭐 많이 들어올 땐 스무 명 들어왔을 때도 있고 그게 꾸준하게.
음.
그 다음에 태관이 적어졌어요. 태관이.
아.
태권십을 하고 나서의 최고의 그거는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저희가 지금 실제로 태어로즈 영웅단도 하고 있는데 태어로즈 영웅단 친구들만 거의 삼십 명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고학년들이 육 학년 중학교 때까지 계속 태권도 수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태권십을 통해서 태어로즈 또 영웅단을 통해서 퇴간율이 낮아지고 그 다음에 입관율은 늘어나게 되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인원수가 많이 늘게 되었죠. 막 백사십, 백오십, 진짜 이천십구 년도 지나고 이천이십 년 초에는 어, 저희가 이제 시, 제가 이제 생각했을 때 이백 명을 충분히 넘길 수 있을 정도의 관원수가 됐었거든요. 그러다 이제 코로나가 <laughs> 금요일 밤 제가 퇴근을 하고 나서 집에 갔더니 부모님들 몇 분께서 이 동, 정릉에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관장님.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체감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메르스를 겪어보지도 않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험이 처음이에요. 전무하다시피. 그래서 아 그래 뭐 나가봤자 얼마나 나가겠어 속으로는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소독 잘하고 해야지 그랬는데 금, 토, 일, 삼 일 지나고 월요일날 출근을 했는데 정확히 도장 인원이 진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모래성을 쌓았다가 흐트러지면 아마 이런 기분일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감정은 아 진짜 살아 이렇게 망하는구나. 한순간에. 한순간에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로. 나는 코로나를 통해서 차라리 그럼 이번에 기회에 한번 정원제로 아예 바꿔봐야겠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코로나가 쉽게 끝나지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이제 그러면서 아예 정원제 수련을 하겠습니다라고 부모님들한테 공지를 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정원제에 맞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지금도 만들고 있어요. 지금도 완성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만들고 있고 앞으로 이걸 더 발전을 시켜서 완벽하게 정착을 시키는 게 이제 저의 지금 이제 목표가 된 거죠. 어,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다 돌아왔어요.
어, 저희가 이제 정원제를 통해서 입관이 좀 많았어요. 다른 도장들에 비해서 조금, 이 근처 도장들에 비해선 어, 입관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열, 한, 저번 달에는 한 열 명 정도 넘게 들어왔으니까.
새로.
네, 새로. 어, 근데 그분들 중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정원제 때문에 오셨었어요. 네, 실제로 다른 도장을 다니다가 코로나 때문에 끊고 계셨는데 안전한 곳에서 운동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상담을 하신 분도 계시고 엄청 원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상담을 해보면서 느낀 게 저희가 실제로 저번 달에 마감된 타임이 있었어요. 이십 명이 넘어서 못 들어오는 타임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타임은 못 들어옵니다, 어머니. 그러니까 다른 타임을 선택하시든지 아니면 대기를 하셔야 돼요. 이랬더니 기존에 있던 수업을 취소를 하시고 다른 가능한 날짜에 넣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항상 아, 알, 알쏭달쏭해요. 이게 또, 어, 잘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이게 정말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건가 항상 좀 알쏭달쏭하기는 한데, 저희가 얼마 전에 확진자가 나왔잖아요.
네.
저희 동네에 금요일날 확진자가 나오고 그 확진자가 아직 이동 경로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저거 지금요.
네. 그리고 심지어 저희 아파트 여기 도장에 있는 동네 센터예요. 지금 많은 학부모님들도 불안해하고 계시고 저도 불안해요, 사실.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런데도 저희는 지금 휴관이 한 명도 없고, 그 금요일날 확진자가 나오고 나서 저희가 근데 진짜 오랜만에 주말 행사를 기획을 했었거든요. 그때 그때 당시에 이제 선착순 해가지고 삼십 명만 딱 한다고 제자리에서 하는 거였기 때문에 삼십 명만 한다 그래서 삼십 명도 심지어 거의 삼 일 만에 다 마감이 됐어요. 예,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루 전날, 하루 전날도 아니에요. 몇 시간 전이죠. 그러니까 밤에 나왔으니까 아무도 취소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 보내주셨어요, 주말 행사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그런 것들 뭐 아까 휴관도 없고 지금 오히려 입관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아, 정원제라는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 속에서는 안전한 태권도장의 이미지를 심어주지 않을까? 아는, 아, 심어주고 있, 있구나라고 이제 점점 더 확신이 드는 거죠, 저는. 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뭐 만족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